안녕하세요, 헥사입니다. 오늘 저는 철원 한탄강 물윗길이라는 트레킹 코스에 나왔는데요. 몇 년 전부터 제가 여기 되게 오고 싶었는데 겨울에만 몇 달 동안 한시적으로 운영하는 이 코스라서 시간이 맞지 않으면은 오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또 눈이 좀 와야 좀 예쁜 코스인데 어떻게 또 시간이 잘 맞아서 오게 됐습니다. 물이 맑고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은 것 같아요. 물속에 있는 돌도 다 보이고요. 물도 공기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저는 물 윗길의 첫 번째 코스인 직탕폭포에 나왔습니다. 옆에 설명을 읽어보니까 이제 한국의 나이아가라라는 별명이 있다고 하는데 비교하기엔 조금 살짝 무리가 있지만 아무튼 뭐 비슷하고요. 너비가 한 팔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지금 보기에 네, 화면에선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 굉장히 눈이 시원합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제주도 같은 데서 보던 그 화산 활동 주상절리 이런 걸 볼 수가 있는데 폭포가 한 사 미터 정도에서 떨어진대요. 근데 저게 현무암이 계속 떨어져 나가면서 폭포의 그 라인이 점점 상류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저는 첫 번째 코스인 직탕폭포 감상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물 윗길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태봉대교 지나서 이제 본격적인 코스로 들어왔는데요. 어, 물 윗길 이런 다리로 가기도 하고 중간중간에 이제 관광지나 이런 데서는 또 흙길로 가기도 하고 이제 길이 좀 섞여 있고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길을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좀 전에 물속에 이제 깨끗하다고 보여드리려고 찍다가 이렇게 둥글게 거북이처럼 나 있는 바위가 있는데 물속에 거기 이끼가 쫙 덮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슨 털 달린 짐승이 물속에 웅크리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어. 아무튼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산섬 제주도에서나 보던 그런 주상절리를 네, 철원 내륙에서 볼 수 있는 거 되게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면 또 더 가까이 볼 수 있게 포인트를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와, 엄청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조각해 놓은 것처럼 멋있죠?
평소에는 물 위에서 가까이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고, 반대쪽을 보면은 절벽 위에서 저렇게 전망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서 평소에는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저기도 view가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자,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송대소를 지나왔는데요. 아까는 물이 얼지를 않아 가지고 되게 출렁출렁 했었는데 지금 보시면 양쪽으로 다 얼어 있거든요, 강이. 어, 그래서 여기는 되게 단단하게 흔들리지 않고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에어블럭 모양이 약간 올록볼록해서 저기 물 위에서 걸으면 좀 걷기가 바운스가 좀 있어가지고 좀 걷기가 좀 막 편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굳어 있어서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눈이 내려있는 강 위 모습도 멋있죠? お元気ですか 뭐 한번 해야, 러브레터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은하수교라고 다리가 있는데 진행 방향은 아니거든요. 근데 올라가서 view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드론 같은 거 없으니까 잠깐 올라갔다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와, 제가 산 다니면서 절벽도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고소공포증이 많이 없어졌다고 생각했는데 은하수교 왔는데 지금 뭐 유리바닥에 뭐 아래는 지금 완전히 다 그냥 뻥뻥 뚫린 철망으로 돼 있거든요. 와, 근데 어머님들은 그냥 별, 어, 뭐 그냥 뭐 평지 걷듯이 그냥 막 터덜터덜 걸어가시는데 저는 막 오금이 저려서 어, 일단 촬영하느라 잠깐 올라왔고요. 걸어왔던 어, 송대소 쪽 보이고, 그리고 이제 반대쪽 보시면 제가 이제 점점 진행해야 될, 어, 물윗길도 계속 보이죠. 건너서 가면은 다시 내려올 길이 없는 것 같고요. 다시 돌아서 원래 가던 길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윗길은 급류 구간 피해가지고 잔잔한 곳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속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어, 이런 구간에도 급류도, 한탄강 급류도 느껴볼 수 있게끔 물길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물이 뒤에서 내려오다가 바위에 부딪혀서 이렇게 막 역류하고 있어요. 이쪽은 좀 물이 깊어 보이네요. 검어요. <laughs> 바위 위에 눈 내린 걸 보면서 계속 걷고 있는데요. 아, 이게 좀 뭐 비약일 수도 있는데 <laughs> 제가 좋아하는 한국 추상미술 화가분 중에 유영국 선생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제가 이제 어, 미술 도록 같은 게 사실 별로 없는데 그분 거는 제가 갖고 있거든요. 유영국 선생님의 추상미술로 그린 한국 자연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바위들 모양, 세모, 네모 이런 눈 내린 바위 같은 것도 멋있게 볼 수가 있네요. 사실 제가 이렇게 야외 나와서 컨텐츠 찍으면서 뭐가 좀 막 대단한 풍경을 보는 것처럼 막 이렇게 설명을 할 때가 있는데, 보시는 분들은 아 저거 별것도 아닌데 뭐 좀 대단한 거 보는 것처럼 설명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주 예전에 열대어를 한동안 길렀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네온 테트라라고 되게 저가의 양식 물고기가 있어요. 그 당시에 뭐 한 이천 원에 뭐 다섯 마리, 막 덤으로 많이 주면 일곱, 여덟 마리도 주고 막 이랬었는데, 구매 후기 같은 데를 보니까 어, 어떤 분이 되게 인상 깊은 글을 남기셨더라고요. 누군가한테는 오백 원짜리 물고기, 몇백 원짜리 물고기일지 모르겠지만 자기는 그런 작은 생물들이 꼼지락거리는 것만 봐도 너무 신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 가격을 떠나서 그냥 자연에 존재하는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보는 시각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로 보이겠구나. 누군, 누군가한테는 되게 그냥 흔하게 보고 별거 아닌 풍경일 수도 있는데 누군가한테는 되게 신비하고 아름다운 그런 풍경으로 보일 수 있겠구나, 모습으로 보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가끔가다 이제 제가 뭔가 볼 때마다 그 리뷰가 아직도 가끔 생각나거든요. 그래서 <laughs> 제, 제가 이렇게 경치 소개할 때 뭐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오시면 또 때에 따라서는 실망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뭐 그냥 감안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근데 또 때로는 영상으로 담아내지 못하는 진짜 멋진 풍경들도 있거든요. 아무튼 제가 어, 걸으면서 느낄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표현을 해보, 해보면서 영상으로든 말로든 어, 담아낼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당바위라고 하는데요. 지금 눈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저 옆에 붙어있는 사진을 보니까 여기가 그냥 하나의 통짜 바위 판으로 돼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넓은데 되게 신기하거든요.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층이 연결돼 있는 게 다 보이거든요. 보통 이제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오면 북한산 백운대 앞에도 마당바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너럭바위, 마당바위 뭐 이렇게 많이 전국에서 좀 다 비슷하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마당바위에 어, 내린 눈도 제가 한번 밟아보고 <laughs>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예전에 롯데월드에 정글 탐험 보트, 급류타기 뭐 이런 게 있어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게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어, 약간 이런 물길을 타고 보트 타고 지나가는 그런 놀이기구였는데 갑자기 이 물소리와 유속을 보니까 갑자기 또 생각나네요. 여름에는 한탄강 레포츠 해서 이제 뭐 래프팅 하러 많이들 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 제가 다녔던 회사에서도 단합대회 뭐 해가지고 래프팅 하러 왔었는데 그때는 여름이었는데도 물이 별로 없어가지고 좀 고생을 했었거든요. 네, 오늘은 겨울인데도 물이 굉장히 많아서 멋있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얼음이 오늘 기온이 좀 높아서 살짝 녹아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네요. 사실 지금 일월이라 완전 한겨울인데 오늘 날이 좀 풀려가지고 얼음이 좀 녹아있는 걸 보니까 빨리 봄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또 일기예보 보니까 또 며칠 뒤면 또 철원은 영하 막 십몇 도까지 내려간다는데, 아무튼 그냥 잠깐 가짜 봄을 좀 느껴보고 갑니다.
철원에서 굉장히 좀 유명한 승일교라는 다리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이 다리가 왜 유명하냐면은 한국 전쟁 당시에 북한이 먼저 이 다리를 짓다가 한국 전쟁이 끝나고 남한에서 서울 수도 수복을 하고 그 다음에 남한에서 이 다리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남한과 북한의 지도자의 이름을 두 글자를 따가지고 승일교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지금 사람하고 자전거만 통과할 수 있다고 하고요. 대신에 옆에 한탄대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로 이제 보통 자동차들이 통과를 하고요. 승일교는 현재 좀 이런 모습입니다. 눈이 내려서 정확히 바닥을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의미 있는 그런 다리라서 한번 올라와서 보여드리고 갑니다. 아는 분들한테는 뭐 남과 북의 그 건축 스타일이 섞여 있는 그런 독특한 한국 문화에서만 나올 수 있는 그 시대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독특한 다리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봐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 다리 밑은 지금 한탄대교 밑을 통해서 이렇게 지나가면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도상으로 이렇게 물이 이렇게 휘돌아 나가는 그런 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물 유속이 굉장히 빠르고요. 멀리 지나온 길을 돌아보는데 저기 여기 보이시죠? 어, 다리 사이로 아까 봤던 그 고드름이 엄청 크게 열려있는 그런 굴 같은 게 있었는데 어, 겹쳐서 보이는 풍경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지금 걷다 보니까 좀 멋있는 바위가 있어가지고 좀 같이 보고 싶은데요. 물이 아마 여기까지 차서 침식이 됐던 것 같아요. 아니면 침식이 된 다음에 바위가 올라오든지. 여기 안에 보면은 무슨 뭐 외계인 동굴처럼 멋있게 파져 있거든요. 무슨 막 가우디의 건축물을 보는 것처럼 되게 멋있습니다. 사람들이 여기 들어와서 돌을 다 세워놓은 것도 뭔가 좀 웃긴 재밌는 조형물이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탄강 주상절리 이 물윗길로 오는 길 중에 자연경관 보는 것도 예쁜데, 고석정? 여기도 자연경관이죠. 여기가 사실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이 건너가서 저 위에 누각까지 올라갈 수 있으면 거기서 보는 고석정이 되게 멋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볼까, 거기서 잠깐 쉴까 했는데 반대쪽으로는 갈 수가 없고 그 물 위로 그냥 지나가도록 돼 있습니다. 여기 뭐 워낙 유명한 장소라서 예전에 뭐 티비에도 많이 나왔고, 런닝맨에서 저기 보시면은 보트 타는 데가 있거든요. 어, 송지효 님이 여기서 보트 타고 막 미션 하면서 구경했던 거가 그거를 본 기억이 납니다. 예전에도 몇 번 왔었는데 위에 주차장이 크게 있고 관광지처럼 막 음식점도 많고 그래서 철원 오시면 지금 코스들 사실 다 위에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차 타고 와서 중간중간 내려서 구경하셔도 멋있을 것 같아요. 저 누각에서 사진 찍기 좋거든요. 보시나요? 네. 단양 가면 도담삼봉 있잖아요. 약간 그거의 철원 버전? 그런 느낌? 저, 근데 저 끝에 보면 무슨 벌집이 엄청 큰 게 달려있네. 저기 끝에까지요.
끝에까지 가기야 지금 이렇게 뒤로 가면은 거의 못 나가요.
네.
지금 눈도 오고 미끄럽기 때문에 빨리 가지 않으면은.
네.
네. 아, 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순담 계곡까지 도착을 해서 어, 물 윗길은 마무리가 됐고요. 어, 여기 보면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순담 이렇게 돼서 주상절리 위로 이렇게 가는 코스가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주상절리 위에까지 한번 걸어보는 코스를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섯 시에 이제 여기 다 잠근다고 하는데 지금 한 네 시 반 정도 됐거든요. <laughs> 마지막에 고석정에서 아저씨께서 아유 내가 막 촬영하고 있으니까 아유 이런 속도로 가시면 문 잠가서 안 된다고 빨리 가셔야 된다고 길 미끄러우니까 부지런히 가셔야 된다 그래서 안 찍고 <laughs> 그냥 부지런히 왔거든요. 안전사고 없이 잘 도착한 것 같습니다. 태봉대교 주차장 가시네. 네.
더워요, 진짜 추워요.
아우 덥습니다 지금.
더워요?
네. 방금 나와가지고 걷다가. 네. 선생님 편하신 대로.
아유, 별 말씀. 손님이시죠.
아, 네.
<laughs>
네. 자, 저는 순담 계곡에서 물 윗길 코스를 마치고요. 안전하게 복귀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직탕폭포 아까 처음에 보셨던 곳인데 이 위에 올라와서 찾길이 있거든요. 위에서 보니까 훨씬 더 멋있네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는데 철원에서 인사드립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 어, 소망하시는 일 있으시면 다들 잘 이루어지시길 바라고, 제가 생각할 때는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어, 좋은 한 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끝까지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데 있으면 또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